재고 정리만 몇 대 해야 되노? 아. 소하 한우다이몬 한우카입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인기 많은 차들도 재고로 다 쌓였습니다. 육십 대 이상 있으니까 지금 나오는 차들 말고도 유선상으로 연락 주시면 차량 리스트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우카 십이만 구독자 이벤트 있습니다. 수입차를 드리고 있고요. 십이만 명까지 총 이천구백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수입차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리하고 있는 차량은 케이 파이브 삼 세대입니다. 일 점 육 터보의 시그니처 등급으로 G색의 이십 년식 오월에 육만 오천 킬로미터 탄 짧은 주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렌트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백칠십만 원입니다. 동급 대비 최소 백오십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썬팅도 엄청 고급 썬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그니처가 가장 높은 등급이잖아요. 그래서 원래 옵션도 많은데 드라이브 와이즈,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일과 스마트 커넥션 옵션까지 추가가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옵션이 엄청 많아요. 통풍, 열선, 열선 핸들, 무선 충전, around view, full 엘이디 헤드램프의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면 되고 옵션이 미쳤습니다. 두 번째 정리하고 있는 차량은 비엠더블유 삼 지티 차량입니다. 이십 디 럭셔리 등급이고 십팔 년식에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좀 너무 잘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비 이력도 전부 다 들고 있습니다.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동급 대비 최소 팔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도 저렴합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엘이디 헤드램프에 전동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등 옵션이 정말 다양합니다. 마지막으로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까지 공간성 좋은 삼 지티는 이 차량이 가장 저렴합니다. 세 번째로 정리하고 있는 차량은 팰리세이드입니다. 검정색의 삼 점 팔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 이십일 년식 시월 등록의 이십이 년형이고요. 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에 렌트 이력도 없어요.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오백십만 원입니다. 다른 차량보다 일만 킬로미터가 작은데도 최소 백만 원 이상 저렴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백삼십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 추가에 전좌석 열선 시트에다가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순정 내비게이션, 차선 이탈 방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키도 두 개입니다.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가장 저렴한 팰리세이드는 바로 이 차량입니다. 네 번째 정리하고 있는 차량은 바로 E클래스입니다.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라서 이사백을 제외한 가장 높은 등급이고 십칠 년식 십이월 십팔 년형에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엄청 짧죠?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 동급 대비 사고가 같이 없는 기준으로는 백오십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시트 컨디션은 너무 좋고요.
부메스터 오디오의 around view, 통풍, 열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후측방 센서, 전후방 센서, 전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엄청 많습니다. 어차피 이클 사실 거면 요 차량 사세요. 다섯 번째 정리하고 있는 차량은 요즘 타기 좋은 벤츠 씨 이백 까브리올레입니다. 십팔 년식 오만 삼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에 이쁜 파란색의 브라운 시트입니다. 조수석 뒤엔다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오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제가 한 삼백만 원 가량 손해보고 있는 차량이라서 조금 찌질하게 구만 원 좀 넣어봤습니다. 이 차보다 최소 팔만 킬로미터나 많은 차량도 백에서 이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 차가 진짜 미친 듯이 저렴한 겁니다. 아, 파란색이 왜? 어? soft top 상태도 너무 좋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전후 측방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전동 메모리 시트까지. 이제 요 뚜껑 열고 다닐 시즌입니다. 얼른 get하세요. 여섯 번째 정리하고 있는 차량은 바로 임팔라 이 점 오 엘티제트입니다. 관리 쉬운 은색에 이천십육 년식 구만 육천 킬로미터 탔고요. 운전석 쪽 휀다 교환 있고 렌트 이력 없는 성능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동급 대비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가량 저렴한데 사실 거의 다 비슷하더라고요. 뭐 고만고만해 금액이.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컨디션 좋고 또 제일 저렴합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smart cruise control, 통풍, 열선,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그리고 남자라면 또 보스 오디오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또 뒷좌석 이백이십 볼트 단자까지. 그래도 쉐보레에서 가장 좋았던 세단이라 옵션도 많고요. 원래 가성비가 좋은 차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싸게 얘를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차량은 벤츠 S클래스입니다. 에스 삼오공 디젤 long body의 포매틱이고 인기 많은 검정색의 시트는 브라운입니다. 십칠 년식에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로 렌트 이력은 없지만 운전석 뒷텐다 교환, 리어 패널과 조수석 뒷문 판금이 있습니다. 정리하고 있는 금액은 삼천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 교환은 있지만 동급 대비 최소 삼백만 원 이상은 저렴합니다. S클래스는 사실 옵션을 말로 다 하기는 정말 길고 많습니다. 현존하는 거의 모든 옵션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고스트 도어와 에어 서스펜션 있으면 말 다 했죠. 일억 이상 감가된 연식 좋은 S클래스를 구매하시겠다면 이 차량이 대안입니다. 저희 한우카는 유튜버 중에서는 매입이 가장 많은 채널입니다. 저는 요즘에 하루도 쉬지 않고 창원점, 수원점, 부산점 뛰어다니면서 고객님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